오늘의 댓글 감사합니다. 오늘은 산리오 랜덤깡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일본 여행 다녀오면서 이렇게 산리오 랜덤 제품들도 구입하고 시나모롤 인형이랑 키링 같은 거, 스티커 막 여러가지 구입했거든요. 네, 앞으로도 함께 해달라는 얘기예요. 가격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육천 원, 이렇게 생긴 박스는 오천 원 정도, 카드 같은 경우는 사천 원 정도였는데요. 과연 시나모롤이 몇 개나 나올지 그것도 약간 기대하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얘네들부터 까볼게요. 하나, 둘, 셋! 첫 번째에서는 이렇게 네 장 나왔는데요. 어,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모르겠고, 마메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폴라로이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이건 폴꾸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일본 갔을 때 폴꾸 케이스가 엄청 많이 판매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진 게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 카드 역시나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어... 일단 초록색 반짝반짝? 그렇다면 시나모롤은 아니고 케로피? 그리고 여기 핑크색 테두리? 시나모롤은 아니라는 거? 하나, 둘, 셋! 오, 폼폼푸린! 어, 이거 카드 진짜 귀엽다. 어, 이거 또 나왔네요? 정말 귀여운데 너 이렇게 또 아저씨 힘들게 할 거니? 이거는 이런 식으로 세워두는 카드도 들어있나봐요. 하, 아저씨 힘들다. 이러지 말자, 시나모롤아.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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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근데 턱시도쌤도 진짜 좋아하고 쿠로미도 정말 나쁘지 않고 다 조, 좋아요. 이런 식으로 꾸며서 장식하라는데, 근데 이게 턱시도쌤이면 이것도 턱시도쌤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독하다, 지독해. 자, 그러면 네 번째. 하나, 둘, 셋! 헬로키티, 한교동, 폼폼푸린 이렇게 나왔는데 요즘에 보니까 한교동 인기가 정말 높더라고요. 전 그래도 시나모롤. 이거는 약간 아이돌 느낌으로 나온 카드인가 봅니다. 그러면 마지막! 하나, 둘, 셋! 오, 오, 하나 나왔다, 하나! 근데 아니, 좀 맞춰서 주시면 안 돼요? 그래도 다섯 개 중에 하나는 나왔다는 게 좋아해야 되는 거 맞죠? 그런 거죠? 이렇게 해서 카드 종류 다섯 개 개봉해봤는데 이 카드는 제가 나중에 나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 종류 먼저들 개봉하고 비싼 걸 마지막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시나모롤 하나 나왔잖아요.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쪽 애들, 좀 비싼 애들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저 이 캠배지 안 비싼 줄 알았는데 육천 원. 네, 제가 이때 좀 정신줄을 놨어요. 진짜 시나모롤, 제발 시나모롤! 오! 하나, 둘, 셋! 응?
아니, 인기 있는 거 알아요. 인기 있는 거 아는데 좀 괜찮다니까요. 근데 이 캠배지가 비싼 이유를 알겠네요. 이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러면 이번에도 비싼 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보시면 약간 요술봉 같이 생겨가지고 뭔가 싶어서 구매했는데 육천오백 원? 뭔 정신으로 산 거야? 하나, 둘, 셋! 이게 육천오백 원. 정신줄 진짜 낮구나. 짠! 아, 너무 귀여운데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약간 그 미니어처 같이 만들어진 건가 봐요. 이렇게 직접 보면 그냥 점토. 제가 그래도 케로피는 진짜 좋아하다 보니까 케로피면은 우와, 근데 폼폼푸린도 진짜 귀엽구나. 근데 이것도 마음에는 듭니다. 귀엽고 좋은데 그냥 변명하지 않을게요. 지금 좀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비싼 거. 어, 이거 진짜 귀엽거든요. 캐릭터당 두 개씩 들어있다 보니까 여기서 시나모롤 안 나온다? 그러면 저 진짜 더 열심히 덕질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키링에 연결할 수 있는 장식품이었어요. 음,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비싼 거 마지막. 좀 큰 케이스의 인생 네컷 같거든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하나. 아, 진짜 한번 나와줄 때 됐잖아요. 아니, 카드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한번 설마. 그래, 시나모롤 아저씨는 준비가 다 됐단다. 하나, 둘, 셋! 심지어 너무 예뻐요. 이게 가격이 육백삼십팔 엔이거든요. 육천삼백팔십 원? 근데 아까 전에 그 카드 종류가 사천 원이었잖아요? 이거 사야죠. 이거 진짜 추천템 할게요. 와, 너무 예뻐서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은 무조건 필구하시길 바랍니다. 비싸 보이는 네 가지에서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것도 잘 보관했다가 한 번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게 약간 아크릴 재질로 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첫 번째, 하나, 둘, 셋! 오! 오! 와! 와, 대박! 이게 제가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사진을 제대로 못 찍어서 공홈에 이거 사진이 있으면 편집할 때 첨부하겠지만 이 시리즈 다 귀여웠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제발. 아니, 이런 말 하면 오히려 더 안 나와요. 약간 기대를 버리고 아, 뭐 시나모롤 나오든지 말든지. 하나, 둘, 셋! 입이 방정이었나? 진짜 귀여운 쿠로미 나왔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거는 나중에 나눔할 때 보내드릴 거고 투명해서 잘 보이니까 따로 열진 않을게요. 근데 진짜 귀엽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그래요, 뭐 여러분 제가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할 순 없지만 이게 시나모롤이 아니면 어때요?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면 되는데. 그렇지만 시나모롤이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포착! 와, 이것도 진짜 귀엽죠? 이거는 지금 보는 순간 약간 아, 내가 좀 갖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이것도 잘 가지고 있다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네요. 네 번째 가겠습니다. 일단 만져보니까 귀가 시나모롤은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아, 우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오천사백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여러분 쟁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 아, 이제 솔직해질게요. 나눔도 좋지만 저도 하나 정도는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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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제가 진짜 나머지는 미련 없이. 그래서 저도 사람들 조금은, 정말 조금은 미련 가졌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귀여워서 저 정말로 행복한 마음으로 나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백엔샵에서 구입했던 카드도 있고 가챠했던 것도 조금 있어서 그거랑 같이 모아서 한 번에 보내드릴 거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